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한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서구 연희동에 나와 있습니다. 실입주금 3천이 필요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두 동으로 시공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실사용평수 28평이 나오고 있는 넓은 사이즈의 신축빌라 현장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희동에 있는 현장 중에 최저가를 자랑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실입주금 3천이면 입주 가능한 실사용평수 28평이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넓은 주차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옥상에 데크로 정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긴 거실인데요. 거실 폭이 4m가 나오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되어 있지 않은데요. 저희가 건축주분에게 옵션을 받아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2in1과 중문은 무상 제공받기로 했습니다. 저희와 계약하신 분들은 에어컨과 중문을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이고요. 냉장고는 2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거실 바로 뒤편에 통베란다가 있고요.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4m가 나오고 있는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에서 보는 view이고요. 이 현장은 안방에 대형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 옷장 설치하시면 사계절 옷 충분히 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긴 현관인데요. 현관에 중문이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와 계약하신 분들은 중문과 스탠드형 에어컨 무상 제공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 오른편에 메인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폴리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왼편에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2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 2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있는 두 동으로 시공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실입주금 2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분양가격 2억 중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희동에서 최저가 3룸 현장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안방에 대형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저희와 계약하신 분들은 스탠드형 에어컨과 중문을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